저희 빅차트 증권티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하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절대 카카오톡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빅차트 구독자분들 이 부분 반드시 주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 오늘 종목 분석해드릴 주식은 가온칩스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상한가가 터져주면서요, 시장에서 관심이 폭발적으로 모아지고 있는 이 가온칩스, 이 가온칩스가요, 삼성전자 인공지능 칩 비밀 병기로 핵심 파트너로 급부상을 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주가에서 급등세를 연출을 해줬었는데요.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을 하면서 매력적인 사업 포트폴리오 구축에 따른 호재거리와 함께요, 이 가온칩스 또 일본 대형 반도체 상사와 지금 사업을 협력을 했다는 호재거리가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 가온칩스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과 함께 강력한 성장을 위한 준비, 그래서 현대차증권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투자 의견 현 시점 적극 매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들 가온칩스 이 종목 주가 흐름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이 종목이요, 지금 올해 일월 초 반도체 장비 테마 상승 속에 지금 on-device 에이아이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감에요, 한 차례 상승세를 연출해주고 있는 흐름이죠. 그래서 이월 십사일 날, 요날이죠. 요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도 한 차례 올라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준 지 지금 꾸준하게 매집 기간을 거쳐서 그리고 어제 오늘 재차 급등이 터져주고 있는 현 국면입니다. 그래서요, 가온칩스 이 종목이요, 지금 꾸준하게 시장에서 매출 규모 업황 대비 실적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가 되고 있다는 여의도 증권가 분석 자료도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어서요, 향후 꾸준하게 이 가온칩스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 현 국면입니다. 그래서 가온칩스 이 종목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그래서요, 지금 이 가온칩스 일 차 목표가요, 각종 현 지금 상황을 고려를 해봤을 때 십오만 원. 그래서 동의해 주시는 저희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기분 좋게 눌러봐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들 가온칩스 이 종목이요, 당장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 포인트하고요, 그에 따른 주가 시나리오, 그리고 가온칩스 분석자료 리포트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가온칩스 최종 목표가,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요 번호로 공일공 구육구 오오칠이 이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대응 방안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 이야기 주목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상단에 보이는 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께 무료로요, 실전 분석을 통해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추천주도 지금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추천주 지금 바로 오픈해 드릴 건데요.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금주라고 평가받는 종목이고요. 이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식 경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피이알, 피비알 그리고 알오이 같은 실적 관계 여부를 떠나서요, 이른바 꿈을 먹고 자라는 주식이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오른다는 건 잘 아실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한미약품 그리고 신라젠, 기존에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던 종목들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종목도요, 세계 두 번째 개발과 그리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 그리고 백조 원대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요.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공장을 증설 중인데요. 왜 그럴까요? 바로 늘어나는 수요에 맞추기 위해서 글로벌 시장으로 가기 위한 생산 능력을 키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천 원대라고 말씀드렸죠. 역대급 바이오 황금주. 그래서 지금 보시면 기존 스물다섯 배 날아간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로 극단적인 급등 수익이 기대가 되는 단돈 천 원대 이 종목을요, 저희 빅차트 세력 매집주 전문가팀에서 발굴을 했고요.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세계 시장을 잠식을 하고 있고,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는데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요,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스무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획득을 했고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을 해서요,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발칵 뒤집어 놓았고, 현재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이다 라고 이미 말씀드렸죠. 그래서 역대급 바이오 황금주, 이 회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는 명백한 자료이고요. 그리고 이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관련법 또한 시행이 되면서 이제 대한민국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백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종목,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매집이죠. 이 매집 과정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저점 공략할 기회도 없이 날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빅차트 세력 매집주 전문가팀에서요, 저희 구독자님들께요, 무료로 이 종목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서둘러 물량부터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를 갖고 있는 이 종목 스물다섯 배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보다 상승을 어마어마하게 할 수 있는 골든주라고 말씀드렸죠. 박셀바이오 이십삼만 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요 스물다섯 배 날아갈 수 있는 지금 현재 이 박셀바이오보다 훨씬 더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골든주, 저희 빅차트 세력 매집주 전문가팀에서요, 무료로 이 종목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천오백 퍼센트보다 훨씬 더 날아갈 수 있는 바이오 황금 세력 매집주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단돈 이천 원대 구간에 있는 종목, 그래서 저희 지금 빅차트 세력 매집주 전문가팀에서 무료로 이 종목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빅차트 구독자 여러분들, 요 종목 지금 바로 문자로 빅차트, 저희 빅차트 세력 매집주 전문가팀에서 요 번호로 보내드릴 예정인데, 문자로 빅차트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요, 역대급 바이오 황금 세력 매집주 요 종목 무료로요, 요 번호로 문자로 빅차트 남겨주신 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요 종목 한 종목만으로 박셀바이오보다 훨씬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매집주라고 말씀드렸죠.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저희 빅차트 세력 매집주 팀에서 무료로요, 저희 빅차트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 번호로 문자로 빅차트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요, 저희 빅차트 구독자님들, 저희가 꾸준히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요렇게 텔레그램으로도 지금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빅차트 아니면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요 번호로요. 그래서 시장에서 꾸준하게 관심받고 있는 종목 분석을 해서 이렇게 텔레그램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연구 자료도 필요하신 분들은 요 번호로요, 숫자 일 그리고 빅차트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이렇게 꾸준히 분석 자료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